제가 왜 이렇게 면기 국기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냐면 서양 그릇은 예쁜 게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진짜 한식엔 예쁜 게 없어요. 많이 많이 물어보셨었던 아이템들이기도 하고 제가 그동안 어, 모았던 예쁜 저의 아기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사실 저 인스타 팔로우분들은 많이 많이 물어보셨었던 아이템들이기도 하고 제가 그릇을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그릇장도 크게 있는 거 지난번에 보셨죠? 그런 정도로 그릇이 많지만 사실 아기 낳고 음식도 낳고 다 낳았어요. 그렇게 사람들 모아서 뭐 헤매기고 막 이렇게 막 하는 걸 좋아했어요. 그러나 지금 뚝 끊겼고 친구들이 오지 않아요. 우리 집은 애가 있기 때문에. <laughs> 그래도 제가 그동안 어, 모았던 예쁜 저의 아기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신혼 때 요거를 샀어요. 이게 코스타노바라는 그릇이고요. 밥그릇, 국그릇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얘는 좀 그냥 일반 국그릇 하기엔 조금 크니까 뭔가 뭐 오늘은 갈비탕이다, 육개장이다 하는 날 이렇게 플레이팅하기 좋은, 안 깨지고 튼튼하고 좀 약간 빈티지스럽고 너무 예뻐서 저의 취향이어서 아직까지도 살아남은 신혼 그릇입니다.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좀 네모 그릇을 좋아해요. 이런 데다 김치만 담아도 되게 정갈하게 예뻐가지고 얘도 네모 그릇인데 얘도 찜닭을 시켜도 여기다 딱 담아서 내놓기 좋고 뭐 이래저래 진짜 잘 쓰는 그릇이죠. 파스타도 여기다 그냥 담아서 놓고 정말 정말 잘 쓰는 메인 그릇으로 잘 쓰고 있어서, 그리고 얘는 진짜 안 깨져요. 진짜 튼튼하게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, 요것도 거의 신혼 때 사계연이라는 이제 우리나라 작가님 그릇이에요. 이게 지금 너무 정갈하고 이쁘지 않나요? 그래서 이거 정말 많이 썼는데 이거를 제가 많이 사용하는 걸 보시고 작가님께서 저한테 그릇을 또 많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제가 황송할 길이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메인 또 이런 떡국 그릇 같은 거 있죠. 어, 이거 세월의 흔적 있죠? 제가 하도 막 써가지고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. 좀 한식인데 되게 고급스럽고 또 너무 한정식스럽지 않은 좀 너무 이런 참한 적재를 해서 보관하기도 좋은 저의 아주 애정하는 그 다음 게 얘예요. 얘는 많이 다 아실 텐데 야나칸이라는 접시인데 이게 태국 접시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안 유명할 때 사다 모았어요. 이게 접시 모양, 이 조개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. 플레이팅 할 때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반찬이나 뭐 양식할 때는. 이거는 스프 그릇. 너무 예쁘죠? 야나칸은 신기한 게 여기 이제 만든 날짜를 적어주는 거죠. 이천십이 년이라고 <laughs> 적혀있네요. 진짜 오래됐죠? <laughs> 이것도 되게 많아요. 저는 한 여섯 개 정도? 이런 것도 다. 이거는 지금까지 너무 잘 쓰는 거. 집에서 엄마가 불고기 해주실 때도 엄마 나 여기다 담아줘 뭐 이렇게 했다고, 뭐 제가 요리할 때도 그렇고 메인 접시로 참 한식에도 예쁜. 얘는 더 큰 접시도 지금 제가 소유하고 있지만 기본 그냥 플레이트인데 아침에 브런치 먹기에도 여기 식빵 넣고 하기에도 좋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야나칸 그릇인데 이제 비싸서 너무 사백이라서 못 사겠어. <laughs> 몇 개가 깨졌거든요. 개수를 못 맞추겠어요. 이런 그릇도 다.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그릇인데 살 수가 없어 <laughs> 이제.
한국에서 이제 수입을 아, 안 해요, 여기서. 자크 페르게이 <laughs> 프랑스 핸드메이드. 너무 예뻐요. 이거는 이 적당한 색깔과 적당한 반짝임과 이 적당한 디테일. 요즘에 아스티에드빌라트 그릇 너무 사랑하시잖아요. 그거만큼 그렇게 비싸지도 않았어요. 한국에서 수입했을 때. 얘는 초를 두는 것 같은데 전 여기다가 김치나 올리브나 이런 걸 두면 진짜 예뻐요. 이걸 꽃 같아. 화사해져. 꽃을 안 놔도 되는. 딱히 이게 뭐 초접시로 나오던 저는 그냥 제 멋대로 씁니다. 어디죠? 직구하는 거 아시는 분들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. 저도 좀 사게. <laughs> 어, 얘네 한참 유행이 좀 지난 것 같아요. 쿤 케라믹. 커닝페이퍼. 쿤 케라믹이라는 요렇게 유명 인사들의 얼굴을 막 이렇게 해놨어요. 완전 핸드메이드여가지고 아마 프랑스 걸걸요? 프랑스 걸 거예요. 그치? 다은아? 매장 가도 너무 이 매장도 너무 예쁘고 아직도 약간 이가 이렇게 나가도 그냥 감성으로 쓰고 있는 음, 낭만컵. 아, 이거! 얘는 제가 리빙페어 가가지고 무자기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해든이가 다 깨먹었어요. 하나 남았습니다. 너무 잘 써가지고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되게 가볍고 다음에 저기 조금 크면 나머지 아이들을 구매할 예정인 그런 무자기 국그릇 밥그릇. 국그릇 밥그릇 고민하시는 분 이거 딱 심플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안 특이하고. 얘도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얘, 얘 뭐야? 어디 거야? 나 얘 몰라. 이 그릇이 떡국 넣으려고 사실 샀어요. 이 면기가 예쁜 게 진짜 없어. 그래서 얘, 얘를 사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소개를 했고요. 얘 버지니아 까사라는데 이거 유명한 애죠. 근데 이거 <laughs> 제가 연말만 되면 그렇게 스프를 해대요. 스프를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스프 그릇으로 샀어요. 두 개를 샀어. 근데 참 과해. 너무 조금 음, 좀 부담스럽지만 오빠랑 저랑 둘이 있을 때 이렇게 둘이 이렇게 좀 이렇게 먹는 걸로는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되게 이렇게 좀 이렇게 손잡이 있어서 너무 예쁘고 그냥 되게 대접받는 느낌의 아주 예쁜 그릇인 것 같은데, 아 그리고 이거는 선물을 받았어요. 우리 저 유명하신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기은세님한테 제 생일 선물 몇 년 전 생일 선물로 선물을 받았는데 이거 봤어. 어, 언니 너무 예쁘다 했지만 어 이거 내가 어떤 요리를 도대체 해서 여기다 올려야 되지라는 부담감이 있었는데 과일, 케이크, 손님 오면 무조건 이거예요. 오, 되게 신기해요. 진짜 잘 쓰게 돼요. 이거 그럼 이것만 넣으면 사과만 잘라서 놔도 어머 뭘 이런 걸 이런 <laughs> 약간 이렇게 돼. 그래서 이거 진짜 꿀템 중에 꿀템이에요. 이거 저 최근에 얘는 제가 매장까지 가서 샀어요. 연남동에 있더라고요. 오자크래프트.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식세기도 되고 좀 가벼워. 이 적당한 광택과 이 적당한 빈티지스러움, 이 앞접시 뭔가 이렇게. 저는 또 약간 비품을 좋아해요. 비품을 쓸어왔어요. 이것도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 너무 예쁘죠? 저의 신상 그릇 너무 예쁘지 않, 않나요? 요즘 너무 예뻐서 저 요즘 이거 사 모으기 지금 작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심지어 이거 저 당근에 알람도 맞춰놨어요.
좀 득템 하나 좀 하려고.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좀 정말 비싼 그릇을 소개해줄게. 그 아스티에드빌라트 그릇. <laughs> 이거 유명하잖아요. 이거 하나에 또 한 삼십만 원 가격, 이십만 원 후반대 하더라고요. 저는 선물을 받았는데 근데 진짜 이거 손 많이 가서 쓰고 있어요. 이것저것 다 쓰게 돼요. 여기 뭐 샐러드도 아채 막 때려서 넣고 뭐. 그리고 최근에 어머 우리 남편 태국에 출장을 우리 남편이 열흘 갔다가 어제 왔거든요. 뭘 사오니요. 그래서 약을 이만큼 보내서 약을 사와라. 거긴 약이 싸다. 그래서 약 말고 좀 다른 거 없니요? <laughs> 그래서 어 인스타에 왠지 내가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태국 그릇이 제가 야나칸 성공했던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바사나라는 브랜드예요. 얘가 해든이가 아파가지고 연락을 잘 못했는데 뭐 알아서 사와 했더니 알아서 진짜 사왔어요. 이렇게. 너무 예뻐요. 제가 또 큰 그릇을 좋아하잖아요. 파티피플이니까. 그래서 사람들 초대할 때 이렇게 막 하거나 뭐. 얘는 어 이거 너무 예뻐서 사왔대요. 근데 우리 남편 참 아무것도 몰라. 이미 소유하고 있어.
똑같은 거예요?
네. 컵과 여기는 알 수 없는 브랜드 그리고 특별한 그릇을 제가 여기다 모아놨는데 이거는 까사무띠라는 브랜드인데 여기에 물을 담으면 이게 온도가 안 닿아서 좀 차가움이 꽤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예뻐요. 보세요. 이렇게 모양이 나오잖아요. 잘 깨지지도 않아요. 그래서 잘 쓰고 제가 또 좀 유리를 좋아하거든요. 투명한 거. 얘는 모르겠어. 나 이거 팔긴 파는 것 같은데 어디서 샀는지 도무지 모르겠는데 고블렛 잔인데 우리 집에 여섯 개가 있어요. 손님 올 때마다 꺼내는 잔이에요. 얘는 셀렉마우어라는 곳에서 성수동에 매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오랜만에 산 잔인데 잘 쓰고 있는 잔입니다. 얘는 거의 좀 아껴서 쓰고 있는 잔이에요. 얘는 스틸라이프라고 챕터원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이 그립감이 좋아서 맨날 얘만 쓰게 되는 어떤 왜 이렇게 이게 가볍고 손잡이 넓고 뭔가 입구가 얇으니까 커피를 얘, 맨날 얘랑 먹게 되는 그런 아주 예쁜. 그리고 요거 같이 같이 얻어왔죠, 우리 남편이. 바사나에서. 이것도 예쁘죠? 주석으로 돼 있어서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서 살아남기를 바라며 오랫동안 있자. 얘는 제가 일본 여행 가서 빈티지 그릇이에요. 근데 막 잘 쓰게 되는 것 같진 않아요. 예쁘지만 이때 여기가 조그맣고 얘랑 세트로 산 게 그 집에서 산 게 요건데 얘는 진짜 잘 써요. 요거, 요거 뒤 여기도 여기 이렇게 영롱하게. 사실 이거는 손님용으로 써야지 했지만 매일매일 우리 집 밥 먹을 때 나오는 그릇이 돼버렸고, 와 얘는 한 칠 년, 육 년은 된 것 같은데 나는 어쩌면 유행을 알았을지도 몰라. 이 테두, 테두른 게 너무 예쁜 거야. 삼, 사 년 있다가 저 주석 두른 게 엄청나게 <laughs> 유행을 해. 근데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고 덴마크인지 스위스인지 모르겠어요. 어디 그냥 리빙 편의점 가가지고 샀는데 여행 가서 저는 꼭 그릇을 사오는 것 같아요. 그래야 좀 생각나. 얘는 마지막 살아남은 아이인데 몇 개 있었지만 어, 손님 올 때 이제 아이스크림도 드리고 여기다 요거트도 하고 그러기에 너무너무 예쁜 그릇이고, 얘는 발리에서 이번에 그릇 공장을 갔어요. <laughs> 그 산으로에 가깝지 한 이십 분 거리에 있어서 갔는데 브랜드는 케바라라고 써 있어요. 그게 뭐 홈페이지는 있더라고요. 근데 되게 좀 그래도 상태가 다 좋아서 얘는 왜 사왔냐면 김 넣으려고. 정말 몇천 원 주고 산 것 같은 그릇이에요. 얘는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그릇일 거예요. 왜냐고요? 내가 만들었으니까. 제가 한창 그릇을 너무 좋아할 때 내가 만들면 되지 뭐 약간 이래가지고 <laughs> 만들었어요. 그 공방을 삼 개월, 사 개월 정도 이제 가가지고 동그라미 만드냐고 죽을 뻔했습니다. 선생님 이거 언제까지 할 거냐고 동그라미를 <laughs> 한 적도 있지만 그냥 괜히, 괜히 전 디테일 있는 게 좋아서 뭐 그림을 뭐 칼로 제가 할 수는 없으니까. 이거 꽤 잘 써요. 신기하게만 땅콩처럼 제가 해놨는데 제가 마침 이런 요 정도의 그릇이 너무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요 정도 크기에 이것도 큰 그릇이 사실 아무리 저렴한 곳에서도 되게 비싸거든요. 나름 사인도 있어요. 이천이십 년에 만들었네요. 네. 그래서 이렇게.
네.
여기서? 어? 이거 안 했네? 진짜 가성비템이어서 소개하고 싶었고 제가 하도 그릇을 깨먹는 해든이 때문에 그릇 가게에 달려가서 바로 산 그릇이에요. 산 건 신혼샵이라는 곳이거든요. 이 전부를 다. 이태원이었던 것 같아요. 거기 매장 있어 가가지고 다 쓸어 왔는데 너무 가격이 좋았어요. 그래서 그리고 튼튼하고 딱 요즘 유행하는 신혼샵에 아무런 지분 없습니다. <laughs> 근데 거기 가서 제가 이제 해든이랑도 같이 쓸 수 있는 그릇으로 안 깨지는 그릇도 샀어요. 그래서 요 애들 가, 가끔 간식 줄 때 이걸로 주는데 얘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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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게 어울리는 그릇이어서 저는 이런 색깔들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왜 이렇게 면기 굽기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냐면 서양 그릇은 예쁜 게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진짜 한식긴 예쁜 게 없어. 근데 우리나라 디자이너 작가님들 그릇이 너무너무 예쁘다는 거. 그래서 전 이천 도자기도 B급, B급 <laughs> 사랑해. B급 진짜 많이 보고. 왜냐면 B급 뭐 어떻게 알 거야. 이거 뭐 팔 것도 아니잖아요. 약간 여기 뭐 줄 가 있고 이런 건데 그런 걸로 엄청 득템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사다 모은 <laughs> 저의 컬렉션들입니다. 네. 오늘 저의 낭만을 위해 사 모았던 <laughs> 나의 그릇들. 근데 낭만뿐만 아니라 실용성도 너무 좋아서 그동안 좀 제 인스타를 보고 엄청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면서 앞으로 요리 좀 많이 해볼게요. 네. 낭만육아 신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해요. <laughs> 아, 그리고 그때 제 유튜브에서 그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많아요? 그래갖고 제가 댓글을 남긴 남겼는데 공식적으로 남길게요. 찾아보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줄리마? 얘도 따로, 아, 얘랑 얘랑 제가 따로 그 공지를 드릴게요. 다른 데서 왔지만 같은 식구가 되어버린 어떤 그런.